안녕하세요, 오닉스코리아입니다. 자, 오늘은 제 차에다가 살짝 한 5만원 정도 <laughs> 들여서 dress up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알리익스프레스, 제가 알리익스프레스 VIP 회원이거든요. <laughs> 자, 뭘 교환할 거냐? 요 사이드미러를 뿔미러로 바꿀 건데, 이 커버만 바꾸는 방식이 있고, 이 커버랑 안쪽 요 껍데기랑 같이 바꾸는 타입이 있는데, 커버만 바꾸는 타입은 안 예뻐요. 정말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저 예전에는 커버만 바꾸는 걸로 한번 해봤는데 안 예뻐서. 자, 구성품을 한번 볼게요. 아, 포장도 잘 돼 있어. 알리가 아주 기가 막혀. 그래, 또 이거 보고 야, 그냥 M을 사 <laughs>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 M을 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취향대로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니까, BMW는 워낙 세계적으로 많이 팔린 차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이, 애프터 제품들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고품질을 고르면, 자, 예를 들어서 사이드미러가 이 안에가 부딪혀서 깨졌어요. 그러면 뿔미러를 사도 되고, 이 그냥 순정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도 팔거든요. 그러면 그런 걸로 교환하면 뭐 한 3만원? 4만원이면 되는데, 이거 정품으로 교환하면 30만원, 40만원 나옵니다.
가격이 장난이 아니네.
어마어마합니다. 어떻게 된 거야?
서로 반대네.
아이, 반대로 이 새끼들 포장을 순서를 잘 맞춰놔야지. 자, 요게 이렇게 안쪽이랑 바깥쪽이랑 같이 이렇게 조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럽죠? 그래서 요걸 교환해 볼 건데, 교환하려면 좀 복잡해요. 일단은 사이드 미러를 다 탈거를 해야 돼요. 탈거를 해서, 탈거하려면 자, 오리발 같은 게 있으면 편한데, 사이드미러 탈거는 차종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BMW는 그냥 사이드미러 그냥 당기면 되는데, 혹시나 다른 차종 똑같이 해다가 유리가 깨지는 거는 괜찮은데 <laughs> 안에 모듈이 부러지면
이거 혼자서 DIY 하기에는 빡세겠는데.
정말 뭘 빡세요? 자, 여기를 이렇게 최대한 벌려주고, 요 안에 보면은, 야, 이거는 못 꽂겠다. 저 핀에 어쩔 수 없다. 이거는 그러면 히팅건으로 달궈서 그냥 빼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안에 플라스틱이 좀 따뜻해야 부러지지 않거든요. 유리를 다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나 유리를 빼다가 유리 브라켓이 부러지거나 하면 옵틱 글래스 <laughs> 광각 미러를 달면 됩니다. 좀 따뜻하게 데펴줄 거예요.
이게 플라스틱이 차가울 때랑 뜨거울 때랑 조금 다른가요?
네, 차가울 때 당기면 그냥 부러져 버려. 그냥 깨져버려. 산산조각 나. 네, 조금 시원하게, 아니, 따뜻하게 <laughs> 데펴주면, 아, 손가락이 안 들어가. 이렇게 빠집니다. 이게 뺄 때 옆에 벽을 긁을 수가 있어서. 야, 선이 너무 짧은데? 야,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빼냐?
일자 저거.
일자가 있어야 되고. 이 커넥터 빼는 거는 잘 알려드릴게요. 자, 이 밑에 보면 플라스틱이 이 커넥터를 받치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제껴주고, 제껴준 상태에서 이 핀을 눌러서 빼야 돼요. 좀 복잡하네. 이게 얘가 눌려있기 때문에 안 빠지는 거야. 얘도 누르고 얘도 눌러야 되는데 사람이 한 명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얘를 누르면 얘를 못 누르고.
음,
일자 드라이버 하나 더 있어야 돼. 아니, 내 손으로 좀 눌러봐야겠다. 아, 됐다. 여기 보면 얘가 커넥터가 못 빠져나오게 이렇게 받쳐주고 있어요. 여기 보면. 그래서 얘를 안 누르고 이걸 누르고 아무리 빼봤자 안 빠지니까 얘를 눌러주고 안으로 눌러주고 해줘야 돼. 이 옵틱 클래스 할 때는 얘를 그냥 빼가지고 새 유리에다 이식한 다음에 그냥 꽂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옵틱은 안 할 거니까. 자, 이렇게 하고 얘를 이제 분리해야 되는데 커버를 빼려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얘는 그냥 빼면 빠지지 않나? <coughs>
네, 육각인 것 같은데?
응? 커버는 아마 그냥 빠질 거예요. 이게 커버가, 이 안쪽 커버는 이걸 다 풀어야 되는데 안쪽 커버부터 빼볼까? 아닌데? 바깥쪽 커버를 먼저 빼야 되는데 좀 편하게 뺄 수 있는 거는 테이프를 여기다 겁나 붙여요. 겁나 붙이고 이거 왁스 발라놔가지고 되려나 모르겠네. 여기에다가 일자 드라이버 집어넣고 막 벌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 짓이겨지지. 이렇게 하면 빠집니다.
뭐야, 겁나 간단한데요?
자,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빼고 잘 놓고, 이거는 그대로 혹시나 차를 팔게 되면 <laughs> 이거를 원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보관해 놓을게요. 아, 여기 이게 들어있네? 이거 쓸모없는 거? 유리 이렇게 제끼라고 있는 것 같은데 필요 없고.
음,
자, 이제 이 안에 커버를 빼야 되는데, 안에 커버는 자, 얘를 풀어줘야 돼요. 얘 보이죠? 별렌치거든요. 별렌치를 가져왔지. <clears throat> 요거 사이즈 같은데, 이거 별렌치입니다. 별렌치. 더 차가워야 되네. 아, 이게 맞네. T10짜리네요. T10. 야, 이게 왜 그냥 풀리냐? 힘없이 풀리네?
세게 쪼는 게 아닌가 보네.
세게 조이면 안 되네. 아예 조여져 있는 느낌이 안 나는데? 3개, 4개, 5개네요. 5개 빼야 됩니다. 자, 5개를 뺐으면 얘가 분리가 돼요. 이렇게. <clears throat> 오씨.
하나가 걸려있나?
여기 핀 걸려있겠지? 뭐야? 어디 걸려있어? 이렇게 살짝.
제껴야 돼.
자, 이렇게 분리를 합니다. 이것도 넣어 놓을게요. 그대로 창고행. 근데 이게 단점이 순정도 조금 안 맞긴 한데 얘네 둘이 결합을 했을 때 잘 안 맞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얘를 한번 꽂아볼게요. 열선을 이쪽으로 빼주고 커넥터는 여기로. 뭐야, 잘 맞는데? 아닌가? 오, 잘 맞는데? 대박인데? 야, 잘 맞네.
어,
이 정도면. 이 정도 엄청 잘 맞는 거야.
아, 페인트 칠한 거구나.
그렇지. <laughs> 안 칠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clears throat> 다시 분해 역순 5개를 꽂아주는데 여기 토크 조심해야 돼요. 플라스틱이라서 이거 세게 조이면 안 됩니다. 살짝만 쪼아도 될 것 같아. 진짜 잘 맞는데 이거? 이번 거는? 어디냐 근데? 구멍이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 맞지? 여기랑? 아, 여기 밑인가 보다.
밸런스는 총 5개 맞죠?
5개. 자, 이렇게 하고 겉에 껍데기를 끼워주면 끝. 이건가? 이거지. 자, 오, 나이스. 안 맞았네? 뭐야? 오케이. 자, 맞지? 끝?
아, 이거 반대편이랑 한번 비교를 해봐야겠는데.
기가 막히지? 아, 이게 훨씬 이쁘지. 그지?
확실히 밋밋했는데 괜찮네.
이거지. 그래서 이제 유리를 끼워야 되니까, 유리 끼우는 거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손님 오셨네. 그럼 저는 작업하러 가보겠습니다.
편집을 <laughs> 하면 되는데.
잠깐만. 이거 삼각대 갖다 줘야 되나?
아니, 그냥 포기하자.
그럼 마무리 멘트만 해주세요. 그러면
그럼 그렇게 해야 되겠다.
반대쪽도 똑같이 하면 된다고.
오케이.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됩니다. 이상 오닉스 코리아 천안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